이번 영상은 오로지 덕자님 편에서 아주 편파적인 방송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자님의 마지막 아프리카 방송을 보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은 못하겠다. 이것을 견딜 수가 없다. 방송을 접겠다. 더 이상 이 사건으로 이슈가 되고 거론되는 것 자체가 덕자님에게 매우 스트레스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런 이슈몰이를 하는 목적보다는 더 법률적인 도움을 주는 차원에서 조심스럽게 이 영상을 올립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 댓글 덕분에 추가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 심지어 오늘은 제가 어떤 전화를 받았습니다. 덕자 전성시대 채널에 이전부터 오래된 팬분이 직접 제 휴대폰으로 전화를 주셔서 제 지난 영상에서의 사실관계 중 일부를 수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어, 덕자님의 과거 히스토리도 좀 자세히 좀 말씀을 해주셔서 어, 이 부분을 반영해서 새로 영상을 좀 올려달라, 우리 덕자 꼭 좀 도와달라, 이런 전화를 제가 직접 받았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사건에 대한 수많은 분들의 관심과 그리고 덕자님을 향한 진심 어린 응원의 마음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은 아주 객관적인 판사 입장에서 이 사건의 전망을 다루어 보았다면, 어, 이번 영상은 제가 덕자님의 변호사가 된다면 어떤 식으로 변론을 펼칠 것인지에 대해서 오로지 덕자님의 편에서 아주 편파적인 방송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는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의견에 불과하니까요. 이 점 양지 바랍니다. 아, 존경하는 재판장님, 첫 번째, 이 계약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반하여 무효입니다. 자, 먼저 계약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속사와 덕자의 수익 배분 오 대 오였죠. 그리고 편집자 월급을 덕자님께서 직접 부담했습니다. 수익 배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이 사회질서에 반하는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는 해당 업계의 통상적인 수준을 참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참고 사례가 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유튜버와 기획사 사이의 수익 배분은 유튜버가 칠, 기획사가 삼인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본 계약에서는 소속사와 덕자님의 수익 배분이 오 대 오였고, 심지어 편집자 세 명의 월급까지도 모두 크리에이터인 덕자님이 직접 지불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수익 분배가 소속사가 구, 크리에이터가 일로 매우 비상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나아가 영상 제작에 기획사가 관여한 것이 전무하다시피 하였고, 또한 영상의 기획도 크리에이터인 덕자님, 편집도 덕자님이 월급을 준 편집자가 직접 하였고, 기획사는 특별히 채널 홍보를 위해서 어떠한 활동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사실상 구 대 일의 수익 배분은 현저히 불공정한 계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이를 뒷받침하는 판례로 다음의 판결을 제시합니다. 지나친 반대급부나 부당한 부담을 지어 그 경제적 자유와 기본권을 과도하게 침해하는 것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로서 그 계약 내용은 무효이다. 자, 두 번째로 기획사의 의무조항이 이 사건 계약에는 전혀 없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말들에 근거하면 기획사의 의무는 계약서에 그 어디도 드러난 바가 없습니다.
어, 위에서 본 바와 같이 이 계약서에는 크리에이터의 의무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 자체로 불공정한 계약임이 명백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 어, 정배우 채널을 통해서 공개된 소속사 대표와 그리고 덕자 어머님의 통화 내용에 따르면 소속사와 덕자님과의 계약은 일반적인 엠씨랑 계약이 아니라 연예 기획사들이 체결하는 표준 전속 계약에 가깝다고 이렇게 언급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고시한 표준약관 제일공공육이 호 대중문화예술인 표준 전속계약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기획사의 의무사항으로 제오 조 가외 매니지먼트 권한 및 의무가 있습니다. 권한과 의무를 같이 규정을 하고 있죠. 갑은 이 계약에 따라서 을에 대하여 다음 각 호의 매니지먼트 권한 및 의무를 가진다. 필요한 능력의 습득 및 향상을 위한 일체 교육 실시 또는 위탁, 그리고 연예활동을 위한 계약의 교섭 및 체결, 매체에 대한 출연 교섭, 그리고 연예활동에 대한 홍보 및 광고, 그리고 연예활동에 대한 대가 수령 및 관리, 연예활동에 대한 기획, 구성, 연출, 일정 관리, 콘텐츠 기획, 제작, 유통 및 판매, 기타 의뢰 연예활동을 위한 제반 지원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 기획사 대표님과 덕자 어머님과의 통화 내용에 따라서 만약 이 사건 계약도 위 표준 약관의 내용을 담고 있었다면 과연 이 기획사 측에서는 의무를 다 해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자님이 회사 측으로부터 받은 것은 컨텐츠 제작과 관련하여 받은 것은 대나무 사 미터짜리 하나, 그리고 성냥 한 갑, 휴대폰 한 개 등이 다입니다. 반면 덕자님이 댄스 컨텐츠 관련해서 댄스 학원을 지원해달라 한 것에 대해서 연락이 없었고, 구독자 삼십만 팬미팅 지원을 해달라 한 것에 대해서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어 낚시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지원을 해달라고 했는데 갯벌에서 어머니가 일하고 있으니까 어머니에게 공짜로 하고 오라는 답변을 받았을 뿐입니다. 또한 편집자는 덕자에게 모든 월급을 다 지급할 것을 요구하였고, 월급을 편집자들이 선급으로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중간에 덕자님이 이십 일 동안 방송을 휴식한 경우가 있었는데 이때 동영상이 업로드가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월급을 선급으로 지급하였고, 육 개월 동안 덕자님의 진술에 따르면 육 개월 동안 유튜브 수익이 오백 원밖에 남지 않았다. 거의 수익이 없었다는 내용이죠. 이러한 처참한 상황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기획자는 크리에이터를 위한 것이 전무하다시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이는 명백한 기획사 측의 의무 위반입니다. 세 번째 또 계약 내용을 보시면 어, 덕자님이 계약을 해지했을 때 유튜브, 페이스북, 기타 에스엔에스 등 어, 덕자님의 얼굴이 나오는 모든 영상 컨텐츠로부터 나오는 예상 수익의 삼 년치를 위약벌로 부담하는 것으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원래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어, 위약금이 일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저에게 전화를 주신 분의 이 말씀에 따르면, 이 설명에 따르면 이 일억 원은 이 기획사에 있던 다른 아티스트에 관련된 내용이고, 자, 지, 지금까지 드러난 사항에 의거할 때 기획사 측에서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크리에이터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명시적인 규정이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위약벌 규정을 위해 보시더라도 모든 방송 수익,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 유튜브 이런 것들로 인해 나오는 모든 예상 수익의 삼 년치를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는 너무 과도한 것입니다. 과도함을 넘어서서 이 삼 년치를 누가 결정을 할 것입니까? 누가 계산을 할 것입니까? 기획사 측에서 이것을 추정을 할 것인데 이것이 과연 객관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에 본 변호인은 아래와 같은 판결을 인용하고자 합니다. 네, 기획사의 계약 위반에 대응하는 신청인들의 계약 해지권 내지 선택권 자체를 일절 거론하지 아니하고 있고, 기획사와 합의 해지를 하는 경우에도 거액의 손해배상금 내지는 위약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되어 있다. 반면 연예 기획사가 계약을 위반했을, 위반하였을 경우에 손해배상 예정액이나 위약벌에 대해서는 아무런 정함이 없다. 결국 위 손해배상의 예정 조항은 손해회복 내지는 계약 위반에 대한 제재라는 본래의 목적 범위를 넘어서 오로지 연예기획사의 수익 극대화에 기여하고자 소속 연예인들이 이 사건 계약관계에서 이탈하는 것을 원천 봉쇄함으로써 앞서 계약기간 동안에 소속 연예인들을 연예기획사에서 예속시키는 장치로서 그대로 용인되기 어렵다. 또 다음 계약 내용으로는 채널 소유권은 소속사에게 있고 계약 만료 이후 덕자는 접근, 접근 권한을 잃는다. 유튜브 채널을, 채널을 새로 만들 경우에는 모든 수익은 소속사로 귀속된다. 이 사건 계약에서 유튜브 채널의 소유권이 계약기간의 만료와 동시에 기획사로 넘어가게 규정하고 있는 것은 대단히 불공정한 내용입니다. 덕자 전성시대 채널의 특성상 모든 영상 기획, 촬영, 편집, 제작을 크리에이터인 덕자님이 직접 담당하였고 기획사 측에서는 영상 제작에 아무런 기여를 한 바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채널을 홍보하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크, 크리에이터가 채널 홍보를 위해서 구독자 삼십만 이벤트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하였음에도 이를 묵살하였습니다. 어, 크리에이터의 오롯한 노력으로 만들어진 이 채널의 소유권을 앗아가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크리에이터가 다른 유튜브 계정으로 활동하는 것까지 막은 것은 개인의 경제적 자유와 기본권을 과도하게 침해하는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이 판결을 인용하고자 하는데요. 이 사건 전속계약에 있어서 계약기간, 이익의 분배, 계약의 해제, 손해배상 등과 같이 같은 중요한 조항들이 모두 민법 제백삼 조에 위반하여 무효인 이상 나머지 계약 조항들로만으로는 이 사건 전속계약 자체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당사자들 역시 그러한 조항이 없었다 하더라도 나머지 조항들만으로 전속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이지 아니하므로 결국 이 사건 전속계약은 그 전부가 무효이다. 다음으로는 이, 이 사건 계약은 궁박, 경솔, 무경험으로 인한 계약으로 무효입니다. 우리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궁박이라 함은 또는 급급, 급박한 곤궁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경제적 원인에 기인할 수도 있고 정신적 또는 심리적 원인에 기인할 수도 있으며, 무경험이라 함은 일반적인 생활체험의 부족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어느 특정 영역에 있어서의 경험 부족이 아니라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 부족을 뜻하고, 당사자가 궁박 또는 무경험 상태에 있었는지 여부는 그의 나이와 직업, 교육 및 사회 경험의 정도, 재산 상태 및 그가 처한 상황의 절박성의 정도 등 제반 사정을 종합적으로 구체적으로 판단하여야 하며, 한편 피해 당사자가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 상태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상대방 당사자에게 그와 같은 피해 당사자 측의 사정을 알면서 이를 이용하려는 의사, 즉 폭리행위의 악의가 없었다거나 또는 객관적으로 극부와 반대급부 사이 현저한 불균형이 존재하지 아니하면 불공정 법률행위에는 성립되지 아니한다. 자, 이와 관련해서 덕자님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뜀틀을 하다가 뇌진탕을 겪어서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을 겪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 년 동안 약을 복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정신적, 심리적 상황에서 궁박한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으며, 또한 덕자님은 전속적 연애계약을 체결한 경험이 전무하고 일반 사회 경험도 부족하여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도 부족하였습니다. 덕자님은 공기업에 취직하기도 하였으나 직장 상사로부터 각종 성희롱, 집단 따돌림에 시달리다가 결국 퇴사하였고, 그리고 다른 직장에 취업하려 하였으나 이 전 직장에서의 트라우마로 인하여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모델 일을 하려 하였으나 척추뼈가 어긋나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일 년 반 동안 술만 마시다가 우연히 아프리카 개인 방송을 알게 되었고, 세상과 소통하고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이르렀고 유튜버로도 활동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러한 덕자님의 나이와 직업, 교육, 사회 경험의 정도, 재산 상태 및 그가 처한 생활의 절박성의 정도 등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구체적으로 판단할 때 궁박 무경험의 상황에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기획사 측은 이를 알면서도 이를 이용하려는 의사로 덕자님에게 자신이 기획사 대표가 아닌 소속 유튜버인 것처럼 가장하는 적극적 기망행위를 하여 폭리행위의 악의도 인정된다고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덕자님의 의사표시에는 취소 사유가 존재합니다. 계약 체결 당시 기획사의 대표는 자신이 마치 기획사 소속 유튜버인 것처럼 덕자님을 속였고, 이 기획사에 들어오면 마치 자신과 같이 대형 유튜버가 될 수 있으며 관리도 잘 해줄 것이라는 외관을 창출하였기에 덕자님이 이 계약을 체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사기 내지 착오로 인한 의사표시로서 취소 사유에 해당합니다. 재판장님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덕자님은 성인이 되고 나서 곧바로 자신의 장기와 조직을 기증하겠다고 하는 서약을 하였고, 이는 이 덕자님의 운전면허증을 확인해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평생 남에게 피해를 준 적도 없고 누구보다 순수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살아온 것밖에는 없습니다. 이러한 점을 해량하시어 부디 지혜로운 판단을 내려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